이천이십삼 년 보령입니다. 충남 보령. 작년도 못 잡고. 이놈의 돼지가, 요 돼지가 얘가 니가 다 파헤쳤구나. 우리 우리 논두렁을. 아, 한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. 한 마리 들어갔습니다. 이거를 제가 오늘 오늘 원래 빼야 되는데 저녁이 늦어갖고 안 될 것 같고, 에, 내일이나 모레 빨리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종범 사장님이 빨리 빼야 된다 그랬거든요. 일단은 한 마리, 돼지 한 마리 잡는데 포획, 저기 잡는데 성공했습니다. 에, 여기 이렇게 파헤쳤었거든요. 어, 깜짝이야, 이 돼지. 파헤쳤었는데 여기다가 제가 크게 놓은 건 없고 그냥 예전에 놨던 거 놨던 이제 그거 하고 얘가 이제 들어갔습니다. 돼지. 예. 어느 정도는 크기가 어느 정도는 돼 보이는데 일단은 돼지 진정을 시켜야 되니까 이제 그만 내려가야죠. 에, 내일이나 모레 와서 돼지를 빼야 되겠습니다. 예, 충남 보령이었습니다.